아, 주성이 태워가자.
두세 그치 그치 두 명 내린다. 두 명 내린다. 어. 두 명 내렸다.
주성이 가자.
이제 하나.
바깥에 하나 안쪽에 그니까 뭐지? 거의 둘 다 바깥에 내렸다. 입구 쪽이랑 그 차고 쪽이랑.
주성이 가자.
나 이쪽 다리 쪽으로 달린다이. 여기 이쪽 집에 내렸거든, 애들.
아, 앞에 차, 총 있다, 총 있다, 이거.
아니 아니 에임이 뭐 한 건데? 아이씨. 저기 총 없나니?
주성이 태우는 거야.
태웠다.
아, 이 새끼 장전하고 있는데.
어딘?
내 주로. 아니, 아, 씨발, 에임이 뭐 한 건데, 씨발. 여기 사람 있는 거 알고 그러고 있었나?
어?
에비
사람 있는 거 알고 계속.
아, 나 주성이,
일단 go, 일단 go. 다시아까지 go. 다시아까지 go.
아, 오케이. 야, 주성이 태우러 왔어. 주성이 태우는 줄 알았다.
아니, 태우러 왔는데.
총을 있어야 하는데.
어.
아, 여기 있는 걸 봤다, 얘가, 씨발. 이 뒤쪽에서 내리는 걸. 근데 왜 계속 거기서 비비고 있었는데?
왼쪽, 왼쪽, 왼쪽. 다시야, 다시야. 왼쪽 뭐하는데, 뭐하는데, 왼쪽.
아니, 에임이, 아, 왼쪽에 다시야.
어? 아,
기절 하나. 총알 없나, 이제.
일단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많은데? 라스트. 뭐야, 다른 팀, 다른 팀.
어,
에비 총 주어라.
오케이.
어, 못 쳤어. 씨. 뭐야, 얘.